최고의 가창력을 자랑하는 SG 워너비 바이브가 프로젝트 앨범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서 이범수, 씨야의 남규리 씨 만나보시죠. 뮤직비디오를 통해 커플 연기를 앞둔 이범수, 남규리 씨 촬영 준비 한창입니다. 가녀린 줄만 알았던 남규리 씨, 오늘은 꽤나 거친 모습으로 남학생들을 상대하는데요. 거친 모습도 잠시, 이범수 씨의 등장에 힘자랑을 잠시 접어둡니다. 남규리 씨는 그간의 요조숙녀 이미지를 벗고 다소 거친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네, 엠넷 와이드 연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범수입니다. 오늘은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인데요. 우리 규리 씨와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건달과 학생과의 사랑 이야기. 네, 맞죠, 규리 씨?
네, 저는 불량 청소년인데요.
네.
<laughs> 네, 좀 학교에서 말썽도 많이 부리고 문제아예요. 네, 그러다가 예, 건달, <laughs> 예, 예, 남자다운 건달인 이범수 씨와 사랑에 빠지게 되는 그런 스토리예요.
남자다운.
대본을 들자마자 눈이 휘둥그레진 남규리 씨, 꽤나 놀란 눈치인데요. 촬영 감독과의 사전 연습까지 대체 어떤 촬영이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남규리 씨를 향해 남학생들의 인정사정 볼 것 없는 공격이 이어지는데요. 당돌함으로 맞서보지만 게임이 될 리가 없죠? 위험에 처한 남규리 씨를 구해줄 오늘의 다크호스, 바로 이범수 씨가 나타났는데요. 하지만 남규리 씨, 이범수 씨에게까지 냉랭한 모습입니다.
역시 가수 또한 풍부한 감성으로 비롯되는 거니까, 네, 되게 감성이 풍부하고 표현력이 풍부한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범수 선배님은요, <laughs> 굉장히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되게 긴장감이 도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처음 딱 뵀을 때 너무 긴장해서 눈도 제대로 못 쳐다보고 연기를 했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요. 예, 이제는 조금 말을 하셔가지고요. 예, 조금 마음이 편해졌는데 정말 카리스마가 대단하고 그 존재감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빛을 발하시는 분이에요.
<laughs> 고맙습니다.
굉장히 멋있으세요.
네.
네.
어느새 연인 사이로 발전한 두 사람, 우스꽝스러운 가발까지 맞춰 쓰고 사진 찍기 한창인데요. 남규리 씨 냉랭하기만 했던 좀 전 모습과는 달리 연인 이범수 씨를 위해 노래는 물론 애교 섞인 춤까지 선보입니다.
단아한 웨딩드레스를 입고 아름다운 신부로 변신한 남규리 씨. 이범수 씨와의 행복한 서약이 이어졌는데요. 거칠기만 했던 불량소녀 남규리 씨, 한 남자의 사랑 앞에서 이렇게 단아해졌습니다.
아까 전에는 막 이런 거 하시다가 갑자기 웨딩드레스 입으시니까 <laughs> 어색하시겠어요.
네. 네, 이렇게 옷이 사람을 이상하게 만드는 것 같은 게 아까는 막 바닥에서 막 굴렀잖아요.
네.
막 남자를 때리고 털고 막 이러고 다녔는데 또 이런 옷을 입으니까 어깨도 펴게 되고 <laughs> 치마도 이렇게 가지런히 잡게 되고 미소도 상냥하게 짓게 되고 <laughs> 아까 막 인상을 다 썼잖아요. 계속 그런 것 같아요. 네.
이범수 남규리 씨의 신혼여행지가 바로 이곳인가요? 바닷가를 배경으로 펼쳐진 두 사람의 사랑은 너무나 아름다웠는데요. 곧이어 두 사람의 진한 키스가 이어졌습니다.
와이드 연예 시청자 여러분, 어느덧 바야흐로 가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가을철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오늘 이렇게 SG워너비 뮤직비디오, 바이브와 함께한 뮤직비디오 촬영장에서 뵙게 돼서 반갑고요. 이번 앨범 더더욱 한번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laughs>
SG 워너비 바이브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서 이범수 남규리 씨를 만나보셨고요. 뮤직비디오를 통해 공개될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 기대해 주세요.